네, 안녕하세요. 887회차 로또 복귀 시작하겠습니다. 네, 요번에 887회차에서는 4등 당첨이에요. 네, 보시면은 제가 고정수로 드렸던 8번하고 27번이 당첨번호로 나와주었어요. 다행이죠. 그리고 고정 끝수로 드렸던 2끝, 8끝, 6끝이 있었는데 2끝은 전멸을 해서 좀 안타까워요. 8끝에서는 8번, 그리고 6끝에서는 36번이 그래도 나와주었고요. 여러분들은 뭐 결과 좋으셨어요? 그리고 일단 이거를 먼저 보여드리면은 저희 고정수 제가 드렸었던 8번에서 여기 27번, 여기 1등 번호로 당첨이 됐죠. 고정수 2개. 그리고 우리 2월수에서 나올 거다라고 했었는데 저는 2월수 한두 개로 예상을 했고 저는 2개로 예상을 했는데 하나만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게 또 안타깝게 2월수가 45번, 지금 연속 4주 5주 나오나? 45번 대박. <laughs> 무튼 그 1등 당첨 번호로는 우리 8번하고 27번 고정수 여기 2개 나왔던 거는 적중이 돼서 다행이고요. 당첨 2월수 나온다고 했었는데 2월수 번호로는 45번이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끝수, 제가 드렸던 끝수들 보시면은 제외 끝수는 1끝은 나오지 않았죠. 적중했고 대신에 이 5끝 제외로 봤는데 정말 45번 2월수가 나와주는 바람에 5끝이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여기 끝수 보시면은 이 끝은 다 전멸됐죠. 저는 4등. 일단 8끝, 6끝은 기본적으로 다 나왔고, 그리고 나머지 끝수들 제가 앞에다가 요 끝수에 당첨이 됐을 때 이 등수 번호는 써놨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끝수만 알아도 좀 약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번호를 찍을 때 이 끝수라도 참조를 조금이라도 해주시면은 정말 운 좋을 때는 뭐 1등도 되지 않겠어요? 라고 생각해서 제가 매주 이 끝수는 금요일마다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이 고정수도 마찬가지로 금요일날 고정수하고 끝수는 앞으로 계속 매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마지막에 팁을 드렸던 거 기억나세요? 보시면은 제외수 제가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역시 제외수는 별로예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팁 드렸을 때 이 분홍색 숫자 중에 무조건 한두 개는 나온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3개가 나왔어요. 3개는 거의 10번 중에 한 번 꼴이거든요. 근데 그게 하필이면 또 2월수 45번이야. <laughs> 그래서 고로 다음 주에는 이 분홍색에서 한두 수는 분명히 100% 출을 하겠죠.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이만 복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주 금요일날 또 봬요. 감사합니다.